드립니다. 저희 좀비딸은 여기 계신 최고의 배우님들과 또 스태프들과 함께 아, 지난 여름부터 아주 뜨겁게 그리고 즐겁게 만들었습니다. 아, 그 즐거운 에너지가 여러분께 잘 전달되었으면 바람이고요. 그 즐거우셨다면 여러분께서 정말 소중하신 분을 다시 한번 떠올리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 제 옆에 계신 여름의 남자 조정석 배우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정석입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어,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영화 이제 보실 텐데 너무 어, 설레이시지 않으세요? 예. 아, 제가 너무 강요를 했나요? <laughs> 아, 정말 전 여러분들이 너무 부러워요, 사실 지금. 왜냐면 저는 벌써 저희 영화를 두 번이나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재미를 이제 느끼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얼마나 부러운, 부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예. 근데 제가 두 번 보니까 느낀 점이 하나 있어요. 저희 영화는 아, 한 번 더 보니까 더 재밌어요. 아, 진짜 신기해요. 아, 어쨌든 여러분 볼매 같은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영화. 예, 모든 세대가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영화가 저희 영화 좀비딸이라고 생각하니까요. 영화 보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주위 분들하고 또 같이 어, 이렇게 삼삼오오 모여서 저희 영화 한 번 더 보러 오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좋은 입소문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항상 건강하세요. 아, 마이크 나온다.
감사합니다. 네, 어, 어, 네, 안녕하세요. 좀비딸에서 수아 역을 맡은 최유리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주말이라는 귀한 시간을 내서 저희 영화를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도 오늘 여러분을 이렇게 가까이서 뵐 수 있어서 정말 신나고 또 기쁩니다. 저희 영화가 정말 재밌습니다. 보시면서 그, 그동안 겪으셨던 여름에, 여름에 겪으셨던 더위를 웃으시면서 싹 날려버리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 왜, 왜, 왜 웃으시지? 즐거우셨던 만큼 주위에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올해 여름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무슨 댄스?
너무 귀여운 커플입니다. <laughs> 아, 저는 어쩔 수 없이 효자손을 드는 할머니 이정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정말 여러분하고 같이 앉아서 팝콘 먹으면서 콜라 마시면서 이렇게 영화 같이 보고 싶은데요. 안타깝네요. 이렇게 오신 모습을 보니까 너무 감개무량하고 지난 작년에 저희가 남해에서 정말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실 만큼 좋은 영화라고 생각되고요. 주변에 많이 어, 널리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여정입니다. 배우들이 다 같은 마음인 것 같아요. 지금쯤은 이제 진짜 관객석에 앉아서 영화를 너무 보고 싶어요, 저희도. 그래서 저도 주중에 여러분들하고 섞여서 또 영화를 즐길 건데 오늘 귀한, 매, 귀한 시간 이렇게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분명 멋진 시간이 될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아, 선물을 좀 준비했습니다. 바로 추러스 키링인데 이게 영화를 보시면 느낌이 다르게 느껴지실 겁니다. 저희가 시간이 조금 없어서 퀴즈를 조금 쉬운 퀴즈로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정답을 아시는 분은 손 번쩍 들고 에용 이렇게 하시면 기회를 드릴게요.
쉬, 쉬운 퀴즈, 제일 빠른 거. 저의 이름은? <laughs> 뒤에 중간에 가, 예, 부채 드신. 예. 헉, 맞아요. 조여정. 네, 감사합니다.
아, 저도 스피드하게 빨리 내겠습니다. 어, 김밤순 맡은 이정은의 혈액형은? 네, A형? 네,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저도 간단한 문제를 내겠습니다. 제 이름은 뭘까요? 네, 맨 뒤에 계신 여성분이요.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최유리 배우의 실제 나이는? 아, 이게 몇 살인가요? 와, 정답.
자,
자, 저희 좀비딸은 무엇의 줄임말일까요? 어, 깜짝이야. 네네, 말씀하세요. 정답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시고 저희는 다 같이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